1. 드라마 소개. 오늘의 중드는 청화저양적아연애파입니다. 이런 나와 연애해줘. 한국 드라마 신사의 품격을 리메이크한 작품으로 2024년 iQIYI 40부작 도시 로맨스입니다. 영어 제목은 Men in love. 주연은 호일천과 양결입니다. 2. 출연진 소개. 예한 역 호일천. 잡지사 선두의 편집장이다. 스스로 뭐든 잘하고 부지런하다. 어떤 일이 있어도 침착한 편이고 늘 진정한 사랑을 기다리고 있다. 파티장에서 쉬자청을 짝사랑하는 리샤오샤오를 만나 첫눈에 반한다. 친구를 짝사랑하는 샤오샤오의 주변을 한동안 맴돌며 그녀를 도와준다. 리샤오샤오 역 양결. 대학교 체육교사이며 농구 동호회 코치를 겸하고 있다. 쉬자청을 오랫동안 짝사랑해왔지만 절친에게 뺏기고 만다. 자신의 짝사랑을 우연히 예한에게 들키며 그에게 위로와 도움을 받는다. 곤란한 일이 생길 때마다 나타나는 예한과 자꾸 엮이게 되면서 점점 그에게 맘이 간다. 쉬자청 역 대우. 선두 잡지사 대표다. 샤오샤오의 짝사랑남으로 금수저 집안이다. 잡지사 10주년 기념 파티에서 리샤오샤오의 친구 퉁이원을 만나 첫눈에 반한다. 리샤오샤오의 도움으로 둘은 연인으로 발전한다. 퉁이원 역 송가령. 한때 잘나가던 모델로 현재는 라이브 방송을 주로 한다. 리샤오샤오의 절친이며 한 집에 살고 있다. 일이 잘 풀리지 않아 힘들어하다가 디자이너로 직업을 바꾼다. 쉬자청 엄마의 반대로 힘든 연애를 이어간다. 쉬엔 역 류창. 사총사 중 한 명으로 이혼 전문 변호사다. 사별한 아내를 아직 그리워하고 있다. 쉬자청 동생 쉬자린과 좋아하게 된다. 쉬자린 역 오천영. 쉬자청의 동생으로 유학 중 몰래 귀국한다. 오랫동안 쉬엔을 좋아했다. 오빠 대신 집안의 사업을 물려받는다. 루정 역 이전존. 사총사 중 유일한 유부남으로 카페 사장이다. 연상의 재력가와 결혼했지만 아이 문제로 이혼하게 된다. 귀성인 역 장여. 루정의 아내로 엄청난 재력가다. 철없는 남편을 매번 의심하고 감시한다. 3. 간단 줄거리. 같은 고등학교를 나온 예한 쉬자청 쉬엔 루정은 30대 중반에 나름 잘 나가는 친구들이다. 먼저 잡지사 선두의 편집장으로 일하고 있는 예한은 성실하고 자기관리가 철저한 30대 노총각이다. 그는 우연히 사랑에 서툴지만 귀여운 체육교사 리샤오샤오와 만나게 되고 그녀가 난처한 상황에 처한 것을 여러 번 목격하게 되면서 그녀를 도와주게 된다. 예한은 리샤오샤오에게 사랑을 고백하게 되지만 과거의 아픔으로 인해 그녀에게 선뜻 다가가지 못한다. 샤오샤오는 그런 예한을 계속 밀어내지만 언제부턴가 자신도 예한을 좋아한다는 걸 깨닫게 되면서 결국 자기 자신의 마음을 받아들이고 두 사람은 달달한 연애를 시작하게 된다. 그쯤 잘 지내던 그 둘 사이에 갑자기 예한의 전 여자친구 숭질란이 나타난다. 숭질란은 6년 전 갑자기 증발하듯 사라졌었는데 불쑥 나타나 예한의 잡지사를 도와주며 자꾸 예한과 엮이며 그를 다시 만나려고 한다.
예안은 샤오샤오에 대한 마음이 변하지 않았지만 샤오샤오가 숭질랑과 예안의 다정한 모습을 목격하고 더불어 과거 결혼까지 하려고 했던 사이라는 걸 알게 되면서 이별을 고하게 된다. 다음 열정적이고 솔직한 선두 잡지사 사장인 쉬자청은 과거 잘 나가던 모델이었던 퉁이원을 파티에서 만나 사랑하게 된다. 두 사람은 일과 사랑의 균형을 추구하면서 만남을 이어가지만 자청내 집안의 반대로 인해 힘든 연애를 하면서 위기를 맞이하게 된다. 이렇게 네 사람은 샤오샤오가 자청을 오랫동안 짝사랑해온 사실이 드러나면서 서로 관계가 복잡하게 얽히게 된다. 예안은 샤오샤오의 짝사랑의 아픔을 보듬어주고 샤오샤오 또한 예안의 아픈 상처를 치유해주게 된다. 자청과 이원의 관계 또한 부모의 반대를 이겨내며 더욱 단단해지게 된다. 다음 신중하고 착실한 변호사 쉬에는 뛰어난 업무 능력을 가졌다. 너무나 사랑했던 아내와 사별하고 잊지 못하며 힘들어한다. 오랫동안 그를 좋아한 젊고 활력이 넘치는 쉬자린이 계속해서 사랑을 고백해오지만 아내를 잊지 못하는 마음과 친구의 자청과의 우정으로 힘들어하다. 결국 어렵게 그녀의 마음을 받아들이게 된다. 마지막으로 철이 없는 로맨티스트 카페 주인 루정은 그의 재력가 아내 귀성인과 결혼한 친구 중에 유일한 유부남이다. 와이프를 사랑하지만 노는 것도 여자도 너무 좋아하는 루정. 이 부부는 겉으로는 남편의 외도를 의심하는 것만 빼고 전혀 문제가 없어 보이는 부부지만 그들에게는 아이가 생기지 않는 남모를 고민이 있다. 결국 아이 문제로 이혼까지 하는데 그토록 어렵던 임신은 이혼 후 술 먹고 치른 하룻밤에 생기게 된다. 그렇게 친구들과 사랑하는 연인들은 자신들의 일을 멋지게 해나가면서도 동시에 사랑의 아픔과 이별을 겪게 된다. 하지만 각자 자신들의 진정한 사랑과 행복을 마침내 찾게 되면서 더욱 단단하고 멋진 그들이 된다. 4. 디찌의 감상평. 이런 나와 연애해줘는 사랑과 이별, 성공과 아픔을 맛본. 그러나 여전히 철들지 않은 30대 중반의 남자 사총사의 로맨스 이야기입니다. 2012년 우리나라 드라마인 신사의 품격을 리메이크한 작품인데요. 기본 설정 및 줄거리는 거의 같지만 나이가 40대에서 30대로 젊어졌고 남주와 여주의 직업이 바뀌었습니다. 너무 오래전에 본 드라마라 기억이 가물가물했었는데 이런 나와 연애해줘를 보면서 조금씩 생각나더라고요. 신사의 품격에서는 김하늘이 좀 많이 웃겼던 것 같은데 이런 나와 연애해줘에서는 웃음 에피소드는 있지만 배꼽을 잡을 만큼 웃음 포인트는 주지 못한 것 같아요. 하지만 겉으론 냉소적으로 보이지만 따뜻하고 세심한 남자 예안을 보는 또 다른 재미가 있었습니다. 호일천은 석화지로도 보고 있던지라 지금 겹쳐서 보고 있는데요. 그간 작품이 없어서 못 본 사이 잊혀져 있다가 다시 보게 되니 반갑고 좋더군요. 키는 여전히 크고 멋지네요. 양결도 여러 작품에서 봐왔던 믿음가는 배우라 여전히 연기 잘하고 상대 배우 호일천과 케미도 나름 좋았고 배역에도 잘 어울렸던 것 같아요. 진철원과 같이 한 작품 백색 감람수를 기다리고 있는 중인데요. 빨리 만나길 기대해봅니다. 작품 홍보차 찍은 예능에서 호일천이 양결의 좋은 점을 쉼없이 빠르게 말하는 장면이 나오던데 뭔가 살짝 좋아하는 기류가 보이는 것 같아서 보면서 엄청 설렜네요. 아는 내용인 것 같아 왠지 지루할 것 같지만 또 다른 재미가 있어서 기다리면서 본 청화저양적아연애파 이런 나와 연애해줘 추천드립니다.